어, 잠깐만, 잠깐만.
들긴 들려요, 여러분들 지금.
나 방금 꺼져서 다시 켰습니다.
아, 동현이 약간 카메라 살짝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카메라 교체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?
다시 켰어요.
네.
영상은 한 번에 두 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일 탄, 이 탄 나눠서.
아, 두 번으로, 두 번작으로, 오, 조회수 양쪽으로 나오겠는데, 이거? 자.
하하.
야, 이거 진짜 이번 이거 콘텐츠 뭔가 좀, 약간 이거 끈적끈적한 약간 거미줄이 지금.
근데 왜? 넌 안 해. 넌 왜 안 해?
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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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해, 해.
전 영상 찍어야 되거든요, 영상.
왜 나만 하고 있어? 왜 나만 하고 있냐고.
아, 진짜 이거 이상해요.
아,
아, 손에 다 붙었어.
안 떨어져.
가래 같아. 이걸로, 이걸 좀, 이걸로 떡을 만들자 가래떡이 되겠다, 진짜, 여러분들. 너무 이거 가래 같지 않아요, 이거? 아, 더러워. 야, 거미줄 봐. 근데 손바닥 한 번만 보여주시죠. 오, 야, 좀 심하다, 손. 어떡해요, 여러분들? 가까이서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 어.
에이! 아니, 이거 그거 뭐냐, 초호감 챌린지 이거 넣으면 진짜 재밌겠다 이거.
삐. 아, 내 말 제가, 제가 이거 좀 촉감 튀는 좀 예상해봤는데요. 안녕하세요, 상상티비입니다. 자, 이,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저는 일 편, 이 편은 지금 나눠서 지금 촬영 중인데, 지금 이거는 제가 지금 양쪽을 나눈 거예요. 지금 전혀 다시 시작하는 건 아니고, 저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시작하는 겁니다. 자, 어우, 야. 아우, 야, 이
아이,
어우. 자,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제대로 가까이서 한번 촬영해도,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죠. 가까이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얘 점점 이상해져.
똥, 똥 같은데.
똥이 약간 여러분들 이런 느낌이거든요. 손이 이렇게 달라붙어요.
느낌이 똥 같아. 내가 똥을 만지고 있나? 아유, 나 느낌이
약간 지금, 어, 제가 지금 반지, 제가 약간 반지를 만들었거든요, 여러분들. 깍, 아우.
다 뭐야 이거.
저는 지금 반지를 만들었거든요.
음, 근데 이거 왜, 왜 하는 거야?
오,
그냥 느낌은 그대로고 그냥 더 찐득해도 안 돼?
반지.
에이!
<laughs> 형님 지금 약간 던지셨어 지금. 아, 진짜. 어우, 야.
와, 치즈.
자, 그럼 제가 한, 제가 한번 뭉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다 주시죠. 뭉쳐볼게요.
다 뭉친 다음 다시 오겠습니다.
좀 심하게 생겨서 진짜.
네, 결론 안 뭉쳐집니다 이건.
네, 진짜 이거 표정도 너무 진지하시고.
어, 근데 이거 먹으면 뭐, 뭐 맛일까 이거? 먹어볼까 이거?
이거 먹어볼까?
네, 한 번만 입에 하면 데우시는 거 대박 콘텐츠 날 것 같습니다. 이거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혓바닥에 한 번만 톡 대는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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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
잠시만요. 이거 세 편으로 나 하나일 것 같아.
아, 부모님 세 편이나 하신다는데 끔찍하면 백 편 나오시겠다.
네, 다음에 다시